많이 몰라셨겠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에, 네. 이를 들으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어떻게? 네. 네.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와, 네. 그리고 통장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말씀하게 해드를드리겠습니다 뭘요? 뭘요? 고객님의 불안한 감정을 제가 어, 해결를드어세요 정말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laughs> 응, 그래서, 네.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아, 당황하지 않았어요. 아, 당황은 안 하셨으나, 네. 중국 보이스 피싱 애들이, 네. 그 고객님의 성장을 해 기운했어요. 보이스 피싱 그게 뭔데요? 보이스 피싱, 그, 고객님, 네. 당황하, 당황하시 당황하셨어요? 아, 당황 안 했어요. 네. 원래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좀 많아지거든요 당기히 아, 당황 안 했어요 아.. 네. 아니요 고객님 알겠어요 네? 어. 아닙니다 고객님 아니 얘기를.. 어. 지금 네, 저희 측에서 네, 김철민 의한 금융사기단 12명을 동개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보세요 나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네 네? 네. 네? 어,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네, 지금 뭐, 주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근무 중이세요? 사다 깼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 계속 자십시오. 네, 계속하세요. 계속, 하세요. <laughs> 어, 계속 <laughs> <어떻게> 주무시라고요. <laughs> 근데 편히 주무셔야죠, 또전화하죠쉬어하세요 <laughs> 아, 아 주무시고 일어나셨전화 한다니까요. <laughs> 아, 그러시면데 네, 죄송합니다. 또, 자는 거깨워가지고 <laughs> 아니, 내거통장 찾아야 될거 아니에요. 계속 하시라고요. <laughs> 아니, 그, 거 거짓말입니다. <laughs> 거짓말이에요. 난 전화했어요. 아저씨 말투, 말투. 아저씨는 뭐, 아저씨는 한살 어린데네. 내가 한살 어린, 어린데나 뭐. <laughs> 뭐, 나보다 한살 어리다고요? <laughs> 네. 저금 그 85년생이에요. 85년생. 안들겠네 <laughs> 85년생. <laughs> 85년생인데 왜 이런 일 해요? 네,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네, 앞으로 조심하시길 바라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네, 민규씨 목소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laughs> 네, 다른 것도 <걸> 죄송합니다. <laughs> 예.